어, 여러분들이 이, 이 시간에 원래 이렇게 많지 않으신데 오늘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제가 아침마다 보는 그 대박 운세라는 게 있거든요. 어제 그 운세에 오늘 운이 너무 좋았거든요. 매상이 너무 좋다고 나왔었거든요. 돈이 막 들어온다고. 어, 내일부터 계속 그 운세를 봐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도 어, 대박 나시는 <laughs> 십이월 되시고 어, 주말이니까 여러분 너무 조용히 계시지 마시고 각 일 잔씩 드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각 한 병씩 드셔주셔야 되고 같이 가볼게요. 아시면 같이 불러주세요. 저 많은 별을 다 세어보아도 그대 마음은 헤아릴 수 없어요. 그대의 부서지는 마음 조각들이 차갑게 흩어져 있는 탓에 그대 나의 어떤 모습들을 그리도 깊게 사랑했나요? 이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좋은 밤 좋은 꿈 안녕. 좋은 밤 좋은 꿈 안녕. 장미 하나 남길 수가 있죠. 오월 어느 날에 피었던 빨갛던 밤을 기억하거든요. 같이 하세요. 그대 나의 어떤 모습들을 그리도 깊게 사랑했나요? 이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좋은 밤 좋은 꿈 안녕. 까만 밤이 다 지나고 나면 이야기는 사라질 테지만 눈물은 어떤 꽃말처럼 그대 곁에 남아 있을게요. 같이 하세요. 나는 그대. 나는 그대 어떤 모습들을 그리도 깊게 사랑했었나. 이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좋은 밤 좋은 꿈 안녕.
감사합니다.